Language play는 그것은 좋대. 뭐에게?
어린이.
어린아이들의 언어 학습에 좋대. 그리고 발달에 좋죠. 그래서 그녀는 강하게 encourage. Encourage? Encourage 뭐죠? 우리는 당연하게 뭐 해야 돼?
격려하다.
독려해야만 하죠. 그 심지어 참여해야만 하는데 뭐에 참여해야 돼? 그들의 언어 플레이에 참여해야 되죠. 그러나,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네요. 맞죠? 그러나, 그 노래는 소유되어야만 하는데 뭐에 소유되어져야 돼?
그 놀이는 어린이.
어린 아이들에 의해서 소유되어져야 한다는 얘기죠. 무슨 말이면 뭐 어른이 하면 안 되고 아이가 주도할 수 있게 하는 얘기지. 답은 나온 것 같은데? 그지? 이게 나온 것 같죠? 네, 근데 들어가면 만약 그것이 된다면, 뭐가 된다면?
또 다른
또 다른 교육적 도구가 된다면, 근데 어떤 도구? 성인이 사용하는 도구, 뭐 하기 위해서? Produce. Produce 왜?
생산.
생사 만들다지. 뭘 만들기 위해서?
소득.
Outcome 하면 인컴이 수입이고 outcome은 뭐죠? 결과죠. 어떤 결과를 만들기 위해 사용한, 성인들이 사용한 어떤 교육적 도구가 도구가 된다면 그것을 잃어버리는데 뭘 잃어버려요? 그것의 에센스.
주, 아,
어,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. 아이들은 뭐 할 필요가 있다? Delight. Delight의 명, 동사로 쓴 뭐니? 동사로 쓴 거잖아, 지금. to부정사니까. 그죠? Delight의 명사를 뭐지, 뜻이? 기쁨이죠. 그러니까 기뻐하다, 즐거워하다 이런 얘기겠지. 기뻐할 수 있을 필요가 있다. 어디서?
창조,
창의적이고 immediate. Immediate, 아, 단어 너무, 너무 걸린다. 어, 즉각적인 언어 놀이에서 이제 기뻐할 수 있을 필요가 있다. 그리고 또 말할 수 있어야 되죠. 뭘 말할 수 있어야 돼? 어리석은 것들을 말할 수 있어야 되죠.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것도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사역동사죠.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원형. 만들 수 있어야 되는데 그들 자신을 어떻게 만들 수 있어야 돼? 웃게 만들 수 있어야 되죠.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어야 되냐면 통제할, 통제를 할 수 있어야 되죠. 뭐에 대해서? 속도와 타이밍과 방향과 흐름에 대해서 또 통제를 할 수 있어야만 하죠. 아이들이 허락되어질 때, 뭐 허락될 때? 그들의 언어 플레이를 만드는 게 허락되어질 때, 범위, 혜택의 범위는, 네, 다시 해야 돼. 이렇게 하면 되겠다.
겨, 겨.
광범위한 혜택이, result from이 뭐죠? Result from? 네, 뭐뭐로부터 생겨나다.
결.
네, 그걸로 생겨날 수 있다. 혜택, 광범위한 혜택이 생겨날 수 있다. 그죠?